이번 시간에는요, where절 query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장에서 다룰 내용은요, where절 조건에 관련된 부분하고요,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연산자 종류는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연산자 우선순위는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where 조건과 비교 연산자입니다. 네, 원하는 row만 얻으려면 다음과 같은 row를 제한하는 조건을 어, select문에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자, select 하고요. 모든 것, 자, 칼럼명을 쭉 적어주겠죠. 그 다음에 from, 자, 테이블명, 그 다음 where 쪽에 조건절을 적어 주시게 됩니다. 자, where절 조건절의 구성 부분을 살펴보게 되면요, 다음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됩니다. 자, where, 그 다음에 칼럼명, 그 다음에 연산자, 그 다음에 비교 대상 값 이렇게 됩니다. 자, 칼럼, 그 다음에 연산자, 비교 대상 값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이 부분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요, 연산자가 있다고 했죠. 연산자, where절 조건에 연산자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 연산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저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연산자 우선순위와 연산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연산자에는요, 산술 연산자가 있고요, 연결 연산자, 비교 연산자, isNull, like, in 연산자가 있습니다. 다음에 between이란 연산자가 있고요. not 논리 연산자, and 논리 연산자, or 논리 연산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요, 우선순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연산자를 조합을 해서 where 조건절을 구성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연산자가 여러 개가 조합이 되어 있을 때, 자, 무엇을 먼저 연산을 하는 것인가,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연산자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부분은 산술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 빼기. 자, 연산자 우선순위 두 번째는요, 연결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자, 비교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크다, 작다, 크다, 작다. 네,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같지 않다, 서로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비교 연산자가 연산자 우선순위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is null, like in이라는 연산자가 있고요. 다섯 번째는 between, 그 다음에 논리 연산자로 not, and, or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연산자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다는 걸 반드시 머릿속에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비교 연산자를 한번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부분이죠. 예, 비교 연산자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같다. 같다. 자, 샘플을 보게 되면 select emp no, ename, sal 다음에 from emp, where sal 삼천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의 의미는 어떻게 됩니까? 네. 자, select 선택해라. empno 칼럼과 ename sal 칼럼을 선택해라. 자, emp 테이블로부터 where 예, 셀이 셀 칼럼에 있는 값이 삼천인 경우에 대해 선택해라 라는 뜻이죠. 네, 이게 바로 이제 같다. 네, 같다라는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저희가 어, 네, SQL 플러스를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QL 플러스를 실행을 해 주시고요. SQL 플러스를 실행해 주시고, 네, 자, 스캇 타이거죠? 스캇 타이거. 스캇 타이거로 입력을 해서 접속을 해 주시고요. 자, select, 네, emp no, ename, sal, from emp. 자, 이렇게 하게 되면요. 자, 일단 모든 그 값이 다 나오죠. 이 중에서 where이라는 조건조를 통해서 셀이 삼천인 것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삼천인 경우가 두 경우가 있죠. 스캇과 예, 포드가 셀이 예, 연봉이 삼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다 where 조건조를 걸어 보겠습니다. where 자, 셀이 equal 삼천인 경우에 대해서만 선택해라 라는 뜻이죠. 자, 이렇게 되면 스캇과 포드에 대해서 삼천이라는 값이 이와 같이 출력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어, 뭐뭐보다 크다가 되겠죠. 네. 자, 선택해라. 네, 선택해라. 자, empno와 ename 칼럼과 sal 칼럼을 선택해라. 자, emp라는 테이블로부터 자, 연봉이 삼천보다 큰 경우에 대해서 선택을 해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천인 경우에 대해서만 저희가 확인해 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값을 바꿔보겠습니다. 네, 삼천보다 큰 경우에 대해서 출력하시오 하게 되면, 네, 삼천 이상, 삼천은 포함될까요? 안 될까요? 그렇죠. 삼천은 포함되지가 않습니다. 삼천보다 큰 경우죠. 삼천 초과죠. 예, 삼천을 초과하는, salary가 삼천 초과인 데이터에 대해서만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요, 연봉이 삼천보다 작은 경우죠. 네, 작은 경우에 대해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방향키, 위쪽 방향키 눌러주고요. 네, 삼천보다, 예, 삼천 미만이죠. 미만. 미만인 경우에 대해서 출력하시오 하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연봉이 삼천 이하인 데이터가 이와 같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예, 어, salary가 삼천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예, 이상이 되겠죠? 삼천 이상인 데이터에 대해서 출력하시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방향키를 눌러주시고요. 네, 이걸 지워주고, 네. 자, 삼천도 포함이 되겠죠? 예, 삼천을 포함하고 이상이 되겠습니다. 삼천 이상인 데이터가, 자, 이와 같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총 세 개의 데이터가 출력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네, 이거는 이제 삼천보다 작거나 같다죠. 삼천 이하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삼천 이하인 데이터에 대해서 출력하시오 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자, 삼천보다 작거나 같은 salary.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천도 포함되죠. 삼천도 포함되고, 삼천도 이렇게 포함이 되고요. 삼천 이하인 이 연봉이, 연봉을 가진 이 데이터가 이와 같이 출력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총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네, 네, 이 그 크다, 작다 이 두 개를 연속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같지 않다, not equal, 네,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연산자 중에 하나를 쓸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것은 전부 다 어떻게 돼요? 예, 연봉이 삼천이 아닌 거, 그죠? 삼천이 아닌 데이터를 출력하시오, 이런 뜻이 되겠죠? 네. 자, 그럼 실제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출력을 하니까, 네, 연봉이 이제 삼천이 아닌 데이터만, 그죠? 자, 지금 보시면 삼천인 데이터가 없습니다. 삼천이 아닌 데이터에 대해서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닌 경우에 대해서는 이와 같은 연산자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번에는요, 어, 요걸 한번 우선순위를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죠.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에다가 어, 산술연산자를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연산자 우선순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처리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삼천 하고요. 여기다가 더하기, 어, 만약에 이제 뭐 일 이렇게 줘볼까요? 자, 이렇게 되게 되면, 에, 자, 여기다 더하기, 네, 일이라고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게 되면, 자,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연산자 우선순위가 어떻게 돼요? 자, 이 부분 하고요. 지금 더하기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연산자 우선순위를 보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자, 이 부분이죠. 작거나 같다. 이거보다 어떻게 돼요? 이 산술 연산자가 더 크죠? 네, 크기 때문에. 자, 뭐부터 수행합니까? 예, 삼천 더하기 일. 그렇죠. 네, 이 연산부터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죠? 연산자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salary가 삼천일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이렇게 되겠죠? 네, 작거나 같은 경우에 대해서 네, 출력하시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네, 이퀄은 빼보겠습니다. 삼천일보다 작은 경우죠. 네, 여기에 대해서 출력하시오. 이렇게 해보니까 삼천이 출력이 됩니다. 그죠? 삼천, 연봉 삼천인 경우. 왜냐하면 삼천일보다 작은 연봉에 대해 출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연산자 우선순위가 얘가 높기 때문에 네, 여기부터 수행을 하죠. 여기부터 합니다. 만약에 연산자 우선순위가 높다면 얘를 하고 더하기 일을 하게 되겠죠. 요거는 조금 이제 예, 그, 네, 좀 약간 모순이죠. 왜냐면 칼럼 쪽에, 칼럼 쪽부터 수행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예, 연산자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삼천일보다 작은 salary를 출력하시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의미도 또한 맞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산자 우선순위 때문에 얘부터 수행한다라는 거. 얘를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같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다르다에 대해서 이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네, 지금 예, 샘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elect 모든 칼럼을 선택하십시오. From emp. 자, emp, 네, table이죠. table부터 모든 칼럼을 선택하십시오. 다음에 where dept equal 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dept no가, dept no 값이 십인, 십과 같은 모든 칼럼을 선택하십시오 했을 때, 자, 이와 같이 네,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시고요.
자, 탄탄히 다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급여가 천오백 이하인 사원의 사원번호, 그 다음에 사원 이름, 급여를 출력하는 에스큐엘문을 작성해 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급여가 천오백 이하인. 자, 힌트를 드리면 사원 정보가 저장인 칼럼의 테이블의 이름은 이엠피가 되고요. 사원번호 칼럼은 이엠피엔오, 사원 이름 칼럼은 ename, 급여 칼럼은 sel입니다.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자, 이와 같은 문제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풀 수 있어야 되겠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먼저 네, select 하겠죠? 네, select. 자, table 이름, 칼럼, 사원번호 칼럼은 이엠피엔오고요. 자, 사원 이름 칼럼은 ename이 되겠습니다. 급여 칼럼은 sel이죠. 자, from 이엠피라는 테이블로부터 자, where죠. where 조건절 걸러주시면 되고요. 급여가 sel이죠. 셀이 어떻게 됩니까? 천오백 이하니까 천오백이 포함이 되죠. 그래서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오백, 천오백. 자, 이와 같이 해야지만 정상적으로 에스큐엘문이 작성이 되겠습니다. 자, 엔터 치면요. 네, 천오백 이하인 급여가 천오백 이하인 데이터가 자, 이와 같이 출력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자, 문자 데이터 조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전 예제에서 저희가 비교 연산자를 사용하기 위해서 다루었던 칼럼들은 수치 형태로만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급여가 아닌 사원 이름 같은 문자 데이터를 한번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요. 사원 이름이 포드인 사원의 사원번호와 사원 이름과 급여를 출력하는 샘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select empno ename sel from emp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emp라는 테이블에서 empno 사원번호와 사원 이름과 급여를 출력하시오. 그런데 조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ename이, ename이 사원 이름이 포드인 경우, 포드인 경우에 대해서 포드와 같은 어, 데이터를 출력하시오. 이렇게 됩니다. 에스큐엘에서요, 문자열이나 날짜는 반드시 단일 따옴표, 싱글 따옴표라고 그러죠. Single quotation 안에 에, 표시해 주셔야 됩니다. 어, 일반적으로 C나 java나 어, 일반 프로그램을 기술할 적에는요, 어, double quotation이죠. Double quotation이지만 에스큐엘문에서는요, 문자열은 single quotation을 사용을 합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에스큐엘문에 사용되는 키워드인 select나 아, from이나 where 등은 대소문자를 구별하지 않지만 table 내에 저장된 데이터 값은 대소문자를 구분하기 때문에 where ename에서 ford 이렇게 소문자를 쓰시게 되면 예, 포드 사원을 찾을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 반드시 이 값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대소문자까지 구분하셔서 입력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쿼리문을 저희가 한번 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자, 지금 보면요. 네. 지금 여기 샘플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저희가 자, 이렇게, 그죠? 이렇게 치게 되면 select 모든 것 from emp where ename ford라고 하게 되면요. 네, 선택된 레코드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여기 ford가, ford라는 데이터가요. 어, 네, 대문자로 구성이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소문자로 쓰게 되면 어, 선택된 레코드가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select 모든 것 from 이 부분은 예, 여기 그 쿼리문 자체는요, 대소문자 구분 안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소문자 대문자 상관이 없지만 반드시 이 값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기술을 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 이제 문자열, 예, 문자 타입인 경우에는 문자 타입인 경우에는 이제 single quotation으로 반드시 묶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 forward라고 대문자로 정확하게 기술을 해주시면 이때 비로소 정확하게 데이터가 아, 이와 같이 이제 출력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다음에 어, 네, 이 샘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원 이름이 스캇인 사원의 사원번호, 사원 이름, 급여를 출력하는 에스큐엘문을 작성해 보시오 라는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자, 사원 정보가 저장된 테이블의 이름은 이엠피고요. 어, 사원번호 칼럼은 이엠피 해놓고 사원 이름 칼럼은 ename, 급여 칼럼은 sal입니다. 자, 급여를 출력하는데 여기서 단 조건이 하나가 있죠. 급여가 삼천인, 그죠? 자, 삼천인, 어, 그거를 한다고 하게 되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급여가 삼천인, 네, 사원의 사원번호 이름 급여를 출력하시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셀에다가 아, equal, 그죠? cell equal where 조건에 cell equal 삼천 하면 되는데 이번엔 사원 이름이 스캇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ename이죠. ename이 스캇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ename은요, 타입이 네, 문자열이기 때문에 문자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이와 같이 기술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부분을 자, 대소문자 정확하게 구분해 주셔야 되죠. 네, 그래서 스캇 네, 이렇게 해주시면 예, 스카신 데이터에 대해서 ename이 스카신 어, 데이터가 이렇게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숫자 데이터와 문자 데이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where 조건으로 기술할 것인가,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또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날짜 데이터를 한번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데이터입니다. 자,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일 일 이후에 입사한 사원을 조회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날짜도 문자열과 마찬가지로 단일 따옴표 안에, single quotation 안에 기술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도 예, 기술하실 적에 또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이제 예를 들어서요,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일 일 이후에 입사한 사원을 출력하는 샘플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select 네, 모든 칼럼을 출력하시오. emp 테이블로부터 where 자, hire date 이 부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hire date가 데이트 타입이었죠? 네, 데이터 타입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게, 자, 데이터 타입은 입력 양식이 이렇게 되죠? 네, 슬래시로 년, 월, 일 됩니다. 년, 월, 일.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반드시 년, 월, 일 하고 슬래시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이 부분도 이 포맷을 맞추지 않으면요, 예, 정상적으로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네, 한번 직접 쿼리문을 저희가 날려서 한번 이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lect죠. select 모든 거 from emp. 자, 일단 여기를 한번 보게 되면 hire date가 이와 같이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날짜 타입이라서요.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어, 네, where 조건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죠. where 자, hire date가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천구백팔십이 슬래시 네, 공일 슬래시 공일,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일 일보다 작은, 그죠? 자, 고용일이죠? 고용일이 어, 천구백팔십 년 일월 일 일보다 작거나 같은, 예, 이전에 고용된 거죠? 예, 거기에 대해서 출력하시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천구백 예, 자, 이 부분이죠. 네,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일일, 네, 이전에 고용된 이 데이터가 이와 같이 이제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날짜와 관련 데이터를 출력하기 위해서요, single quotation으로 묶고요. 년, 월, 일을 슬래시로 해서 자, 이와 같이 이제 출력을 했는데요. 사실상 이것 말고도요, 어, 자, 이와 같은 포맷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년, 다시, 월, 다시 일. 자, 이렇게 해도요, 예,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나옵니다. 음, 네, 뭐, 이 부분도, 네, 년, 네, 축약해서, 예, 이 부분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네, 년, 월, 일, 이 부분도 가능하고요. 어, 네, 이번에는 이렇게 해볼까요? 네. 자, 이렇게 연, 월, 일. 자, 이렇게 해도 출력이 정상적으로 됩니다. 어, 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게 안 맞는다고 하면 연, 자, 일월 일일인데 만약에 팔십이 년, 네, 네, 일, 일 이런 식으로 썼다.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이 경우에는 이제, 예, 이와 같이 literal이 형식 문자열과 일치하지 않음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외에도요, 다양하게 쓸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연, 월, 일만 구분이 잘 되면, 예, 가능하다는 얘기죠. 네, 연, 월, 일만 정확하게 구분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예, 여러분들이 어, 이거 슬래시 외에도요, 여러 가지로 뭐 다시, 뭐 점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구분만 정확하게 해서 포맷만 맞춰주시면 날짜에 대해서 정확하게 데이터를 예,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날짜 데이터 조회하는 부분에 대해서 예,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원하는 row만 얻으려면 다음과 같이 row를 어, 제한하는 원하는 데이터를 얻으려면요, 제한하는 조건을 주셔야 되는데요. select 문에 where절을 추가해서 그 제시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select, 그 다음에 from table, 그 다음에 where, 여기에 조건절이 예, 구성이 되죠. 조건절은 뭐로 구성이 되죠? 네, 칼럼명, 칼럼명, 네, 그 다음에 뭡니까? 네, 연산자, 그 다음에 뭐죠? 값, 이렇게 구성이 되죠. 네, 이 부분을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연산자들을 저희가 봤는데요. 어, 네, 여기서 네, 비교 연산자만 한번 정리를 해보면, 네, 가장 많이 쓰는 부분이죠. 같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다르다. 자, 이와 같은 연산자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 부분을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네요.